8장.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삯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삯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주님 품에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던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언제나 하나님에 대한 감사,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신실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시죠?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라고, 오늘 이 스가랴 8장 말씀 참 놀라운 말씀이죠. 회복에 관련된 그런 엄청난 말씀이 이 스가랴 8장 안에 가득 흘러넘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가슴을 뛰게 하는 이런 놀라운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자꾸 인간적인 차원에서 또 육신적인 안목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또 육신적인 안목에서 내 미래를 계획하고, 육신적인 안목에서 새로운 삶을 결단하고 그러고 나가요. 당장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이 떠나면 그 끝은 비참해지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기의 삶을 살았어요. 물론 그 원인도 그들이 영적인 생각을 품고 살지 못하고 육신적인 안목을 가지고 육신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다가 결국 하나님이 그들에게 촛대를 옮겨버린 거죠. 설마 하나님이 촛대를 옮길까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촛대를 옮겨버리니까 무너지는 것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70년 동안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 매를 맞았으면은 늦게라도 깨닫는 게 지혜죠. 할렐루야. 그래서 그들이 70년 그 바벨론 포로기의 삶을 살고 돌아와서는 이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열망했죠. 그래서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그들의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삼고 그 일을 추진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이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쉽지 않는 거죠. 한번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그렇게 만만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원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래요. 뭐가 부족했다고요? 자원. 첫째는 물적 자원이 부족했습니다. 그렇죠? 70년 동안 남의 나라에서 그 식민 지배를 받은 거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그러니 무슨 얼마나 많은 부를 축적했겠어요? 노예로 살았습니다. 나라 잃은 서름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갔어요. 자, 그래서 이제 겨우 고향 땅에 돌아온 거예요. 그들이 뭘 가지고 돌아왔겠냐 말이죠. 그리고 돌아온 그 고향 땅 예루살렘은 황폐해져 있고 폐허가 돼 있는데 먹고 살 일이 막막했을 겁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마음을 쏟고 함께 한다는 게 상황 자체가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렇게 어려울 때도 마음을 우리가 함께 모으고 이렇게 나아가면 역사가 나타날 텐데 환경도 어려운 데다가 내적으로 또 갈등도 있고 또 외적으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방해하는 그런 사마리아인들 같은 이런 사람들의 또 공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 경제적으로도 자원이 부족해요. 요즘 말로 말하면 뭐 불경기에다가 무슨 뭐 이런저런 하여간 어려운 거예요. 다 어려운 게 경제적으로. 그런데다가 갈등이 있고 또 성전 재건하는 일에 대한 또 공격이 있고, 자, 힘들겠죠. 걷다가 영적인 자원도 부족했어요. 성경을 보니까 그들이 70년 동안 바벨론에 그렇게 식민지배를 받으며 살면서 영적으로 쫙 타올랐으면 좋았을 텐데, 여러분, 이 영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막 타오르는 게 아닙니다. 에?
우리가 왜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자 몸부림치나요? 여러분, 성전을 잃어버리면 여러분이 모여서 함께 공동체로 함께 모여 기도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 봉사하고 섬기는 이 공동체가 없어져 버리면 여러분의 신앙이 막 불릴 듯 타오를 것 같지만은 물을 떠난 물고기가 되고 말아요. 결국은요, 여러분 다 무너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무너지게 돼. 마치 이게 뭐냐, 장작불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장작불이 잘 이렇게 모아놓고 세워놓고 그리고 바람을 불어줘야 이게 활활 타오르지, 장작불을 하나씩 그 장작 더미를 다 흩어뜨려 봐요. 아무리 잘 타던 그 모닥불도요, 흩어뜨려 놓으면 어떻게 돼요? 금방 죽어. 똑같아요, 영적으로. 그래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항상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기독교 2000년의 역사를 보게 되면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했을 때는요, 흩어졌던 사람들이 모이기를 힘쓴 겁니다. 할렐루야. 초대교회 때도 보세요. 그 박해 상황 속에서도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영을 공급받기 시작하니까 그들이 모여서 서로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말이죠. 서로 사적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사도 앞에 내어놓고 서로 함께 나누고 공유하면서 이상적인 공동체를 만들어 가잖아요. 그 상황이 끔찍한 박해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박해 상황에 모인다는 게 어렵잖아요. 숨어서, 그렇죠? 흩어져야 되는데 모였다는 거예요. 카타콤 같은 데 보게 되면 여러분 수백 년 동안 대를 이어서 그 지하 동굴에서요, 그렇게 모여서 신앙생활 한 거예요. 그곳에서도. 할렐루야. 모일 때 뭐가 나타나는 거예요? 동력이 나타나, 영적인 동력이 나타나는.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그 어떤 것과 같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탄은 분열의 영이지만 하나님의 영은 하나 되게 하는 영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건강한 성령을 공급받으면 우리가 하나 되는 데 힘쓰게 돼 있어요. 모이는 데 힘쓰게 돼 있어요. 그런데 분열의 영, 자, 귀신도 영이 있죠. 분열의 영, 악령이 지배하는 삶을 살게 되면 관계가 파괴되는 거예요. 부부간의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 그러면서 점점 분열되는 거예요. 분열되는 거예요. 결국 분열되면서 죽어넘어가는 거죠. 자, 이처럼 물적 자원, 영적 자원이 너무너무 고갈되어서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 자리하게 되었다. 근데 이런 상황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는 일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물적 자원도 부족해요. 영적 자원도 부족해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겠다면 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아무리 우리가 물적 자원이 부족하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환경적으로 어려워도, 아무리 우리가 연약해서 영적으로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성전을 건축하겠다, 새 일을 행하시겠다 하시면 하나님은 하신다니까요. 저 에스겔 골짜기에 여러분, 저 즐비한 죽음의 마른 뼈들도 하나님이 새 일을 하시겠다고 작정하시고 추진하시면요, 여러분, 그 뼈들이 서로 연락해서 살이 붙고 피부가 붙고 여호와의 위대한 군대를 이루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시고자 하시는데 누가 그 앞길을 막겠는가? 그 스가랴를 통해서 내가 회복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짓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그 앞길을 막으면 되겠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 일에 걸림돌이 되면 안 되고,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물적 자원도 없고 아무리 생각해도 영적 자원도 부족해요. 이 일을 행할 사람들이 없고 이 일을 행할 만한 물질도 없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행하시겠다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는 게 믿음, 크레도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이 못하실 일이 있겠는가. 그런데 우리가 그 믿음을 갖는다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육신적인 안목을 가지고 제한한단 말이에요. 자꾸 자꾸 제한해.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일은 할 수 없는 일이야. 일어날 수 없는 일이야. 그래서 신뢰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진짜 믿음이에요, 믿음. 그게 오늘 하나님이 회복시키겠다라고 하는 놀라운 비전과 약속이 쫙 나오는데 가슴이 뛰죠. 이런 말씀들을 묵상하면. 먼저 3절로 5절 말씀을 보세요. 3절로 5절 함께 읽어봅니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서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은 <clears throat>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아멘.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당시로서는 상상이 안 되는 모습이었을 거예요. 이 모습이. 자, 보게 되니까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에 거하리라. 누가? 하나님이. 내가 다시 이 시온에, 시온이라고 하는 거는 이 시온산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보면 시온산 위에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조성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이 찬양 있잖아요. 그 시온이 어디냐? 예루살렘이에요. 할렐루야. 시온산은 높지 않아. 해발도 얼마 안 돼요. 그 시온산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그 위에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쫙 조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시온과 예루살렘은 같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내가 시온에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거하리라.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온산, 이 예루살렘이 황폐해지고 폐허가 돼서 다 무너졌어도 내가 다시 돌아오겠다. 내가 다시 이곳에 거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무너졌나요? 무너진 이유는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이 촛대를 옮겼기 때문에 무너진 거잖아요. 하나님이 떠나니까 그 시온산 위에 세워졌던 그 아름답고 그 대단하게 보였던 그 예루살렘 성전도 한순간에 폐허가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내가 다시 이 시온산에 거하리라. 내가 다시 이 예루살렘에 거하리라. 이 말은 내가 너희를 향하여 촛대를 옮겼지만은 다시 너희에게 오리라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회복은요, 하나님이 옮겼던 촛대를 다시 우리에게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촛대가 옮겨지지 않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라도 옮겨졌다고 한다면 다시 돌아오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우리 갈릴리 교회에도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에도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말아야 돼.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겨버리면 여러분, 그 인생 무너지는 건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이 가장 두려웠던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촛대를 옮길까 봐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슬초로 나를 씻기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주의 성신이 내게서 떠나지 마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내게 떠나지 말라고, 우리 자녀들에게 떠나지 말라고, 우리 가정에 떠나지 말라고, 우리 교회에 떠나지 말라고. 그걸 위해 기도해야죠. 우리가 아무리 잘났고 아무리 몸부림치고 아무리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간다 할지라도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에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하지 않겠다, 촛대를 옮겨버리면 여러분 그 무너지는 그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다니까요. 그런 것들이 우리를 든든하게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든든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시면 여러분 동굴 속에서도 거기가 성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자, 시온산, 이 시온산, 그렇죠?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 될 것이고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될 것이다. 왜? 시온산이 멋져서? 우리 북한산하고 비교해 보면요, 산도 아니에요. 산도 아니에요. 북한산 이 수려한 거에 비하면 비교도 되지 않는 그냥 동산에 불과한 시온산에 가서 보면. 그런데 그 시온산이 여러분 성산이 되는 이유는 뭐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니까. 할렐루야. 그러면 그 보잘것없는 시온산도요, 거룩한 성산이 되고 그곳에 세워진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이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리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그래도요, 여러분 그 가정에 하나님을 모시면 그 가정이 거룩한 성지가 되는 거예요. 거기가 성산이 되고요, 거기가 진리의 성읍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뭐 여러분 100평, 200평짜리 그런 펜션에 살아도요, 그런 타워 팰리스 같은 데 살아도 여러분 하나님을 모시지 않은 그곳은 절대로 성산이 될 수 없어요. 진리의 성읍이 될 수 없어요. 바벨탑에 불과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 사실 하나님이 그래서 너희가 보기에 지금 시온산이, 너희가 보기에 지금 예루살렘이 이렇게 보잘것없고 황폐하겠지만은 아니야. 내가 다시 회복시킬 거야. 그래서 이것이 거룩한 성산이 되고 진리의 성읍이 될 거야. 그리고 보니까 자, 지금은 사람들이 없지만은 나이든 어르신들, 남자, 여자, 어르신들이 가득할 거예요. 어르신이 가득한다는 건 뭐예요? 사람들이 잘 먹고 살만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수하니까 어르신들이 많은 거죠. 제가 필리핀에 이렇게 가보니까 지금도 필리핀은요, 여러분 평균 수명이 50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비행기 타고 몇 시간 가보면 평균 수명이 우리 반밖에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왜 평균 수명이 50대일까요? 내 나이가 몇 살로 보이냐? 이렇게 택시를 탔는데 그 운전수에게 내가 물어봤더니 그 운전수가 하는 얘기예요. 저를 젊게 보더라고요. 할렐루야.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팁을 좀 많이 줬어요. 그러면서 물어봤더니 깜짝 놀라면서 자기네는 50대가 평균 수명이 50대래요. 그러니까 제 나이면 벌써 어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뭐 얼굴도 그냥 멀쩡하고 말이죠. 생기가 돋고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의료시설도 열악하고, 그렇죠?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열악해요. 필리핀의 대도시, 그런데 가봐도요, 그 매연이 얼마나 많은지요. 숨쉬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기관시설이 안 되고 조금만 벗어나면 뭐, 참 비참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평균 수명이 50인 거예요. 우리는 다 의료 혜택들을 받고 좋은 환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뭐 100세, 이제 120세를 얘기하잖아요. 어르신들이 많은 거야. 그 어르신들이 장수해가지고 지팡이를 짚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까지 오래오래 사시는 어르신들이 앞으로 이곳에 즐비하게 될 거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가득하게 될 거다. 남자, 여자 어린아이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르신도 많고 아이들도 많고 뭐 떠오르는 게 없어요? 갈릴리 교회가 그렇잖아요, 지금. 어르신들도 많으시고 또 어르신들만 있으면 또 그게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도 넘쳐나잖아요. 이번 성회 때 보니까 우리 사랑교구 아이들하고 쫙 나와서 찬양하는 모습을 보니까 말이에요. 감동이에요, 감동. 요즘 아이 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고 교회마다 젊은이들이 다 떠나가지고 평균 70세 이상 그런 교회들이 즐비해요. 그런데 우리는 보세요. 어르신들도 많고 또 젊은 아이들, 청년들도 많아요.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 있잖아요, 지금. 감사하죠. 희망이 있는 거예요. 감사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자, 13절 말씀 보세요. 참 감동이 돼요. 이 말씀 붙잡으세요. 13절 함께 읽어봅니다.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무엇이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모든 주권이, 축복과 저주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그걸 믿습니까?
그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실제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희가 전에는 이방인들에게 저주거리가 됐어. 그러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복이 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저주거리가 될 수도 있고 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행하시는 모든 주권을 가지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니까. 예. 너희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냐? 너희가 아직도 내가 이 일을 행하겠다는데 너희가 아직도 믿음이 없어서, 물적 자원이 없어서요, 우리가 영적으로 부족해서요, 그러고 앉아있느냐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믿음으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몰라요, 하나님. 아니, 홍해 앞으로 가라잖아요. 아니, 어떻게 범람하는 홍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 죽으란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 야단치잖아요. 너 왜 머뭇머뭇거리느냐 말이죠. 내가 네게 준 능력의 지팡이를 바다에 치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홍해 바다에 물을 담그고요. 그리고 홍해 바다로 나아가니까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에라 모르겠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고 뛰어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은 보면 그게 믿음이에요. 할렐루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살 길이 아니야. 죽음의 사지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겠지. 그리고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그럴 때 역사가 나타나요. 그럴 때 홍해가 갈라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저는 여러분이 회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주의 문은 닫히고 축복의 문이 열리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며.